사람은 죽으면 어디로 갈까요? 고대 그리스인들은 생명이 다한 자는 반드시 하데스가 다스리는 지하세계로 향한다고 믿었습니다. 신의 뜻이 아니면 들어갈 수도 나올 수도 없는 곳. 과연 어떤 곳이었을까요? 죽은 자의 영혼은 신들의 사자 헤르메스의 안내를 받아 지하세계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뱃사공 카론에게 뱃삯을 내고 무시무시한 스틱스강을 건너야 했지요. 스틱스강은 신조차 두려워했습니다. 스틱스강의 한 맹세를 어기면 1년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추방당했거든요. 강을 건너면 길이 둘로 갈라졌습니다. 착하게 산 영혼은 축복받은 땅 엘리시온으로, 악행을 저지른 영혼은 지옥으로 끌려갔습니다. 지하세계에는 왕 하데스와 아내 페르세포네가 살고 있었습니다. 땅속 궁전은 금은 보석으로 가득해 올림포스 못지않은 화려함을 자랑했지요. 궁전 앞에는 머리 셋 달린 개 케르베로스가 지키며 산자와 죽은 자를 구별했습니다. 케르베로스를 지나 궁전에 들어온 영혼은 하데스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큰 죄를 지은 영혼은 끝내 깊은 감옥 타르타로스로 떨어졌습니다. 쇠망치가 10일을 떨어져야 닿을 만큼 깊은 곳. 그 입구는 50개의 머리와 100개의 팔을 가진 헤카톤케이레스 형제가 지키고 있었습니다. 타르타로스에는 신을 속인 시시포스, 헤라를 탐한 익시온, 신을 모욕한 탄탈로스 같은 자들이 갇혀 저지른 악행만큼 끝없는 벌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지하세계는 함부로 들어갈 수도 마음대로 나올 수도 없는 무시무시한 땅이었지요. 그런데 원칙을 깬 특별한 이야기 또한 전해집니다.